오늘은 집입니다. 땅이 넓다고요? 어.
음, 땅이 되게 넓네요.
땅이 지금, 어, 몇 평이냐면 올 토지가 이백 평이고요. 어, 도로에 대한 지분은 열다섯 평. 그래서 총 이백십오 평입니다. 어, 오늘 주택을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오늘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로다가 지은 사십삼 평의 주택입니다.
이 많은 부분을 어떻게 데크를 깔 모양이지?
네. <laughs> 여기 보니까 돌데크 깔아 놓으시고 이쪽에는 지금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의, 어, 타일로다가 이렇게 깔아 놓으셨습니다. 이 앞쪽은 지금 보시면 여기가 텃밭 공간이에요. 아직 정리는 조금 덜 됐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우물도 있어요. <laughs> 우물까지 만들어 놓으셨고, 이게 딱 남향이라 해가 아주 잘 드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쪽에는 이제, 어, 여기 나무를 좀 심어 놓으셨고 앞으로는 뻥 뚫렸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마을 좀 정겨운 마을의 분위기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 이 집입니다. 예.
자, 축대.
아, 축대 중요하죠.
어. 하여튼 큼직한, 우리는 보황토 하면은 작은 걸 생각하는데 이건 큼지막한 거 이렇게 쫙 깔아놨어.
네, 네. 예, 예. 네, 여기 지대가 높으니까 물이 쑥쑥 잘 빠지네요, 보니까.
음, 요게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일 점 오 미터 정도의 높이 되네요.
네, 그렇죠. 어, 경계석 돌로다가 이렇게 마무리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지금 막, 어, 주인분께서 이것저것 좀 만들어 놓, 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그냥 텃밭으로 갈아버리면 훨씬 더 깨끗해요.
예, 요거를 전체를 그냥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예. 저 여기 수도가
여기에다가, 어, 수도가는 어, 되게 넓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예.
물 빠지면 좋을 것 같아요. 깊이 파서 이렇게 잘 해놨고, 여기 장독대.
음, 장독대.
네,
그리고 여기다가는 웬 창고를 하나 뒀는데,
그러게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안 열립니다. 이거 창고로 다 쓰시는 것 같아요.
음, 닫혔네. 네, 창고입니다. 봤어.
그리고 여기는 전기. 저 전부대 있는데요?
음, 전부대를 이렇게 해서 땅으로 들어왔어요.
응, 땅으로.
한전에서 전기선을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 여기는 이제 기름 보일러.
음, 기름 보일러, 기름 보일러. 이렇게. 그 다음에 들어갑시다.
예, 여기 돌로다가 해놨네요.
음.
보통 강화에 철근 콘크리트가 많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집은 철콘이에요. 여기 보시면, 어, 신발장 있습니다. 신발장 공간이고, 예, 짜투리 공간에다가 이렇게 뭐 짐을 놔놨고, 지금 중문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고요. 어, 일 층부터 보여드릴게요.
아우, 예, 널찍하네.
일 층에 보시면은 정말 여기가 넓습니다. 넓어서 지금 주방 공간하고 거실 공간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거든요. 어, 이게 한 십 미터도 넘는 것 같아요.
음,
굉장히 넓게 돼 있어서 어, 여기서 뭐 요리하면서도 가족들하고 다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어, 그런 구조로다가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주방은 보면 십일자로다가 해서, 어, 수납 공간 굉장히 많습니다. 요 아래쪽도 다 수납 공간으로 다 넣었고요. 이 앞쪽도 아래쪽은 다 수납 공간으로다가 만들어 놨습니다. 굉장히 넓게, 예, 잘 만들어 놨어요.
어, 그러고 보면 여기서 음식 조리하면서 텔레비전까지 이렇게 보이고, 저기 그 이 층의 계단까지 이렇게 다 보이네.
예. 네. 네. 네.
한눈에 그냥 아주 시원스럽게 그냥 전부 다 그냥 시원스러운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요? 네, 네. 네. 가족을 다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음, 통제를 할 필요가 있어? 뭔 큰 가족이 있다고.
<laughs> 통제해야지. <laughs> 어, 아들, 딸, 뭐 남편 모두 다.
어, 그리고 여기 오시는 분이 아들, 딸 뭐 이렇게 주르륵 주르륵 데리고 올까?
아, 오실 수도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바, 바쁘잖아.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네, 또 있습니까?
중요한 포인트. 아, 저기 보니까 창호가, 야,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까 이게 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아, 창호. 네. 네. 아, 그렇죠.
여기는 남편이 쓰고 여기는 아내가 쓰고 그러는 건가?
아, 두 명이 조리하기 딱 좋네요.
모르겠는데.
정말.
예, 그럴 수도 있고.
그렇게 요새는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하니까, 어, 같이 훨씬 더 빠르게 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양쪽 다 있어서 쓰기 편해요.
이게 쫙 보면은, 어후, 이게 되게 넓은 통창.
네. 그렇죠.
통창은 아닌데 이렇게 여다지로 두 개가 양쪽에서 여들, 열을 수 있게끔.
네. 보통 주택 같은 경우 이런 거 거실 창호만 해요.
음.
아래만 조금만 더 있어도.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여기다가 상부장을 해달라 가지고 앞이 약간 좀, 아, 답답한 면이 있어서, 예, 그러네.
그렇죠? 네. 아니, <laughs> 그건 제 맘입니다. 제 맘.
어.
네. 우리 집이니까.
네가 설계하셨어요?
네. 제가 설계해서 이렇게 키 큰 장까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어, 좋습니다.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아, 네. 아, 요리할 맛 나지 뭐, 이 정도 되면.
여기도, 어, 이렇게 하부장이 쫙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도 충전이 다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코드 있죠?
아유, 그거는 뭐, 그거는 설치하면 되는 거고.
네. 네, 이렇게.
예.
요거 집 지을 때나 이럴 때 해야지 또 나중에 하기는 힘들어요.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되어져 있는 게 좋아요.
그건 그래요. 그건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다가 식탁을, 예, 놓으셔서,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예, 식탁을 뒀어요.
아이고, 여기 보니까 또 여기가 환하다는 느낌이 확 들어서 보니까 어휴, 여기, 여기, 그리고 저기는 픽스창까지 세 개가 나란히 아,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네. 네네네. 이게 창호가 남향 쪽으로 더 났기 때문에 훨씬 더 환하면서도 따뜻한 그런 집이에요.
그리고 높이도 아우, 이렇게 높을 줄은 몰라.
네. 네.
손이 안 닿아요.
어.
창호가 손이 안 닿아요, 끝에가.
이게 제작이에요.
어,
사이즈가 다른 거는 다 제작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요것도 이중창이고, 브랜드를 또 봐보니까
네. 금강인가요?
어, 케이씨씨가 딱 찍혀 있습니다.
케이씨씨. 음.
이렇게.
창호 아주 좋으네요.
음,
좋은 창호로다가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휴, 되게 높아.
아이고.
어우, 마음에 든다.
<laughs> 환하죠?
너무 좋아요.
네.
환하고 이제 시원한 느낌.
예.
그러니까 이게 높으니까 어, 뭐든지 다 이렇게 시원한 느낌, 확확 트이는 느낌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 가장 선호하는 느낌이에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 옆에, 바로 옆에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보조 주방식으로다가 여기 쓰시고 있습니다.
음.
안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딱 들어가 있죠? 요 참 구조가 맞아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어, 여기에는 김치냉장고인가? 뭐 이렇게 냉장고가 있고, 예, 밖에도 냉장고가, 냉장고가 지금 세 개가 있으시네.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좀 큰 살림 하시는 분들.
아, 그러시네요.
이 집이 크니까 살림도 좀 크게 크게 하시는 분들 맞아요. 여기 보면은 이 냉장고 두 대. 아우, 와이드로다가 그냥 쫙 들어가는 게 아주 좋다.
음, 그렇습니다.
네.
아이고, 이게 다 철근 콘크리트라는 거죠.
넓게 쓰실 수 있어요. 네네.
이게 요새 최근에 우리가 철근 콘크리트 해본 적이 없는데 유일하게 이게 철근 콘크리트 조입니다.
네.
비싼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집들 있으신 분들 저희한테도 좀 내놔주세요.
음.
그리고 바로 옆쪽에 보시면 이제 일 층이죠, 일 층. 일 층 욕실입니다.
욕실.
욕실도 욕조가 있어서 좋으네요.
아, 그렇지.
예, 욕조가 약간 아쉽더라고요.
여기다가
가끔 생각하면.
조금 감기 들릴락 말락 할 때 저기에 폭 담그고 오면은 싹 가십니다.
네. 네네네. 그리고 밭일하고 나서 욕조에 담그면 참 좋아요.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저기는 에어컨?
그리고 예, 여기는 에어컨이고 여기 냉난방이 어, 됩니다.
냉난방기 같은데? 옛날에 우리가 쓰던 거. 예.
냉, 냉방도 되고 난방도 되고 이렇게 해놨어요.
예.
혹시라도 어, 위에 공기 따뜻하라고 요거까지 설치를 다 끝내놓고 이 넓은 공간에 이렇게 나무로 다 어, 예, 목재로다가 이렇게 아트월 공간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음. 음, 아트월. 예. 아,
여기 황금 시계까지 걸어서 어, 분위기 더 고급스럽고요.
예.
그 위에도 이제 이 층에 베란다에서 보입니다. 어, 그러면은 예, 일 층 안방을 먼저 보자고요.
좋네.
일 층 안방, 여기가 안방 공간이에요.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보시면 예, 욕실이 하나 있어요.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안방 욕실.
향긋한 냄새가 나네요.
네. 그리고 여기 좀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 예, 에어컨이 다 매립해서 방마다 설치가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러네요.
네.
좋습니다. 저런 게 아주 고급화된 느낌이 나는 거죠.
네, 그리고 편하고 아주 시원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중간에 이렇게 수납 공간 또 있어요.
저런 거 꼭 있어야 돼, 사실은. 음.
여기 벽에다가 만들어 놨고, 여기 작은 방, 일 층의 작은 방으로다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도 이제 붙박이 장으로 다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해놨습니다.
에어컨도 여기도 있어요.
네, 네.
각 방마다 있네.
방마다 있어야 돼요.
예.
<laughs> 방마다 있고, 이게 구멍 뚫는 거 별로 안 좋거든요. 이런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방 손잡이인데,
네. 네, 이렇게 밖으로 당기면 열립니다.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누르는 거지. 이렇게.
아까 안 되던데? 아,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문명의 혜택을 별로 잘 못 받았냐?
<laughs> 이렇게.
응.
여기는 창고.
약간의 창고.
예, 그렇습니다. 계속 창고 공간.
음. 그리고 손잡이.
네.
이렇게 손잡이 예쁘게 해놨어요.
네.
철로.
이게 평수가, 네네네.
파이프네, 파이프.
이 집 평수가 일 층이 삼십이 평이고요. 이 층은 열한 평입니다.
네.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좀 시원스러운 느낌이 이렇게 딱 나죠.
네.
앞으로 남향으로 어, 창호가 쫙 뚫려 있습니다.
네.
자, 여기 이 층이네.
이 층입니다. 이 층에도 방이 하나 있어요. 어, 방부터 볼게요. 들어오시면 이제 방에 이렇게 이 층 방에서 외부가 다 보이고, 어, 여기도 이렇게 장을, 여기는 붙박이장은 아니에요.
음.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설치는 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가 이제 여기가 이 층의 거실 공간인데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매립해서 해놨어요. 여기는.
음.
그리고 뭐 요거는 집에 있는 거 갖다 놓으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이 층의 욕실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지금까지 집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이게 철근 콘크리트다 보니까 아주 단단하게 지은 느낌이 나면서, 어, 집 내부에는 화이트 톤으로 다 전부 다 꾸몄습니다. 요즘 많이들 그렇게들 하시죠? 어, 분위기가 아주 깨끗하면서도 밝은 분위기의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사십삼 평의 건평이고요. 방은 이 층에 하나, 일 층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욕실은 각각 일 층에, 이 층에 각각 하나씩 있어요. 오늘 집 오억 팔천만 원이거든요. 어, 철근 콘크리트로다가 아주 잘 지은 집 찾으시는 분들 보러 오세요. 감사합니다.